즉시 문자 행동을 통해 참교육을 해서 내부를 단속시켜야 하는데요. 오늘도 이상민 의원이 망언을 했습니다. 오선 중진인 이상민 의원이 오늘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쓰레기 악처라는 싸움이 너무 지긋지긋하다고 말했는데요. 이 의원은 이날 오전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추 장관과 윤 총장 둘 다 동반 퇴진시켜야 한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의원은 거듭 대통령의 빠른 조치를 강력히 요청한다고도 했는데요. 이미 국정 운영에 큰 부담을 주고 있으며 방역으로도 엄청난 고통을 겪는 국민들께 2중 3중의 고통을 가중시키고 있다고 하면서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네. 사실 이회창이 총재였던 자유선진당으로 박쥐처럼 갈아탔다가 다시 돌아온 배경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No.
아, 이미 말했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금 침묵하고 있는 민주당 의원들이 있을 겁니다. 정당이란 것은 당원부터 의원들까지 같은 이념으로 그리고 하나된 가치관으로 모인 곳입니다. 지금 시대정신과 민주당의 정책은 제1번이 적폐청산이고 그 시작은 검찰개혁입니다. 이걸 반대한다? 더 이상 민주당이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문자 행동을 더 받아도 정신을 차리지 못할 것 같은데요. 그냥 사퇴하고 사라지길 바랍니다. 참, 5선 중진들부터 이 모양이니 180석을 확보하고도 답답했던 이유가 나옵니다. 지금 상황은 매우 심각합니다. 어제 조국전 장관님의 SNS 글에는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기보고, 핵심이라는 부분이죠. 즉 이미 보고했다는 표현도 등장합니다. 기보고 같은 표현 등으로 미뤄 비슷한 자료가 여러 차례 또는 정기적으로 작성됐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 문제가 심각한데요. 이걸 먼저 까다니 정말 황당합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사찰 문건이 계속 어떤 형태로 수정을 통해 업데이트가 되었다는 것인데요. 즉 다른 수정본이 있다는 것이죠. 일단 법무부가 법사위에 공개한 문서는 총 6장의 판사는 35명이 나오는 것으로 알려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제 제가 계산을 잘못한 것이 아니라면 윤 총장 측이 공개한 문건은 총 9장에 37명입니다. 물론 같은 내용도 있지만 결정적으로 A2차장의 처제 이 부분은 실제 법무부가 공개한 A2차장의 처형 이 부분하고 많이 다르죠. 이런 부분에서 합리적 의심을 한다면 당연히 계속적으로 판사 관련 사찰 문건이 업데이트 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보다 더 문서가 있는지 아니면 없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윤 차장이 이런 짓을 할 것이라고 추장관께서는 다 예상을 하셨을 것이라 보고 오늘쯤에 무엇인가 큰 한방을 날리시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그것도 6시에 기자들 퇴근하기 전에 말이죠. 그런데 37명, 이건 더 할 수 있는데 딱 요 인원만 문건을 공개했다는 것은 자신들의 관심재판의 판사들만 추려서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진짜 황당한 부분인데요. 어제 공개된 문건은 정말 약한 것만 공개를 했겠죠. 더 강력한 것은 법무부에 있을 텐데요. 여러분, 그 전에 제가 상식적으로 잘 이해를 못하는 것인지 한번 여러분들께 여쭙고 싶습니다. 지금 언론들과 윤 차장은 사찰을 해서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 뭐가 문제냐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이게 본질입니까? 사찰이라는 것 자체가 근본적으로 위법 아닙니까? 아니, 검찰이 법관을 대상으로 뒷조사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판결에 영향을 주려고 했다는 것, 이게 그럼 적법한 것입니까? 본질은 이겁니다. 위법. 이거 생각하니까 술을 마셨지만 음주운전을 하지 않았다. 갑자기 그게 생각나는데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기소권을 가진 집단이 법 위반이 아니라고 하면 그럼 법원에 가지도 못합니까? 그러니까 저런 개소리를 하죠. 진짜 얼마나 법과 국민을 호구로 알면 이렇게 생각하는지 어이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들이 저 문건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김미리 판사 들어보셨을 텐데요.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라고 엄청나게 공격을 했죠. 언론들도 부정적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이건요, 이 문건을 통해서 해당 판사에 대해 개인적인 공격과 협박을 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부분입니다. 판사 개인의 성향 등을 문제 삼은 이 어이없는 상황을 검찰은 물론 야당까지 국감을 통해서 이용하려고 한 것입니다. 어라? 그러면 이 문건 국민의힘도 알고 있겠네요. 분명 여러 루트를 통해서 입수했을 겁니다. 이젠 그들도 공범이나 마찬가지인데요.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분이 있습니다. 바로 송인권 판사입니다. 고양이 뉴스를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재판을 정말 제대로 하셨던 분이죠. 그런 부분 때문에 검찰은 송인권 판사에 대한 인사이동을 앞두고 송 판사가 유임되면 재판부 기피 신청을 검토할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결국 법원은 2020년 2월 송인권 판사의 인사이동 이후 정규신 교수 재판부를 전원 교체하고 3명을 모두 부장판사로 구성했는데요. 그리고 10차 공판만 가도 될 것을 34차까지 진행하고 이 재판도 이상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생각하면 정규신 교수 재판이 송인권 부장판사 때문에 자신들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고 있다고 판단한 검찰이 이 재판의 국면을 전환하기 위해 임종엽 재판장을 비롯한 새로 교체되는 재판부에 대해 사찰을 벌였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인데요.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송인권 판사는 정말 청렴하게 사셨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저 같은 일반 국민이 알 정도인데 말이죠. 아마 더 높은 곳에서 우리가 잊을만한 상황에서 그분의 이름을 다시 볼 수 있지 않을까.